오늘은 열왕기하 5장에 나오는 나아만 장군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곳은 아람이라는 나라예요. 나아만은 아람 왕의 군 사령관이고요. 와! 나아만 장군이 전쟁에서 또 이기고 돌아왔어요. 하나님께서 나아만을 통해 아람이 전쟁에서 이기게 해주셔서 아람 왕은 나아만을 아주 귀히 여겼어요. 장군, 수고했소. 장군이 없으면 우리나라는 큰일 날 것이오. 나아만은 참 훌륭한 사람이었지만 아주 심한 피부병을 앓고 있었어요. 몸 좀 보세요. 정말 가렵고 따갑고 아프겠죠? 전에 아람이 이스라엘과 싸울 때 이스라엘에서 한 어린 소녀를 붙잡아 왔는데 그 소녀는 나아만 아내의 종이 되었어요. 나아만이 피부병으로 늘 아파하고 고생하는 것을 알게 된 소녀는 여주인에게 말했어요. 주인께서 이스라엘의 선지자 엘리사를 만나시면 저 피부병을 고치실 수 있을 거예요. 정말이니? 알았다. 내가 주인께 말씀드리마. 나아만의 아내는 나아만에게 이 이야기를 전했고 나아만은 왕에게 가서 이스라엘 소녀가 한 말을 전해드렸어요. 아람 왕은 이 말을 듣고 좋소. 그렇다면 가시오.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편지를 보내겠소. 나아만은 금과 은과 옷이 가득 담긴 선물 상자를 가지고 이스라엘로 떠났어요. 이곳은 이스라엘이에요. 이스라엘 왕은 아람 왕의 편지를 받았어요. 내가 신하 나아만을 왕께 보냈습니다. 그의 피부병을 고쳐주시기 바랍니다. 아람 왕의 편지를 받은 이스라엘 왕은 크게 걱정했어요. 내가 이 사람의 병을 어떻게 고쳐? 분명히 아람 왕이 우리나라와 전쟁하려는 걸 거야. 어떡하면 좋아? 어떡하면 좋냐? 이스라엘 왕이 너무 괴로워서 못을 찢었어요. 이 소식을 들은 엘리사는 왕이시여, 왜 걱정하세요? 나아만 장군을 제게 보내세요. 나아만 장군에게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려주겠습니다. 라고 전했어요.
나아만은 말과 전차를 거느리고 와서 엘리사의 집 문 앞에 섰어요. 엘리사는 종을 보내 나아만에게 얘기를 전달했어요. 저희 엘리사 선지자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단강에 가서 7번 몸을 담그세요. 그러면 새 살처럼 될 것입니다. 나아만은 이 말을 듣고 화가 나서 발길을 돌렸어요. 내가 누군데? 아람 나라에 제일 가는 장군인데 엘리사 선지자는 날 만나러 나오지도 않아? 엘리사가 직접 나와 나를 맞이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서 나를 낫게 할 줄 알았더니 우리나라에 있는 강이 요단강보다 훨씬 깨끗할걸? 흥! 나아만은 화를 버럭 내며 떠났어요. 그러나 부하들이 말했어요. 장군님, 선지자가 아주 어려운 일을 하라고 했어도 따르셨을 거 아닙니까? 그저 요단강에 가서 씻기만 하면 된다는데 그렇게 간단한 일을 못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말을 들은 나아만은 생각을 바꿨어요. 그리고 엘리사의 말대로 요단강에 가서 몸을 담갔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째까지도 아무런 변화가 없었어요. 장군님, 이제 마지막 한 번만 더 씻으시면 됩니다. 알았다. 그런데 나아만이 마지막으로 7번째 몸을 담그고 나자, 우와! 나아만의 몸이 어린아이의 몸처럼 아주 보드랍고 깨끗해졌어요. 우와, 장군님 몸 좀 봐. 깨끗해졌어. 정말이네. 내 몸이 이렇게 깨끗해지다니. 나아만은 엘리사에게 돌아가 감사 인사를 드렸어요. 그리고 이제부터 자신의 병을 이렇게 깨끗하게 낫게 해주신 하나님만 믿기로 굳게 약속했어요.